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킴벌리잉글리시 김경민입니다. What's different? 오늘 배우실 내용은요, 구와 절입니다. 구. 구는요, 단어가 두 개 이상으로 묶여서 문장 안에서 명사구, 형용사구, 부사구, 동사구, 접속사구, 전치사구 어디든 두 개 이상으로 묶여 있으면 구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절은요, 문장 안에 자그마한 문장이 싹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 문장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문장 안의 역할에 따라 다르겠지요. 문장 안에 문장이 들어갈 때 그냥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 리더, 이끄는 애가 있습니다. 걔가 누굴까요? 접속사입니다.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나는 그의 결백을 믿어. I believe his innocence. 나는 믿는다. 그의 결백을. His innocence가 이 문장의 목적어 두 단어죠. 그래서 이걸 우린 명사구라고 합니다. 똑같은 내용으로 바꿔볼까요? I believe that he is innocent. That he is innocent. 이 절이요, 이 문장에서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우리는 목적절, 종속절이라고도 합니다. 거기에서 that은 접속사지요. 이렇게 같은 표현을 해도 구로 표현할 수도 있고 절로 표현할 수도 있고 이 구와 절을 절묘하게 잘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하는 것도 우리가 영어 학습에 있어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와 절의 의미가 이해되셨다면 이제 단문, 복문으로 넘어가실까요? 단문은요, 접속사 플러스 문장이 있는 절이 없는 문장입니다. 복문은요, 절이 안에 쏙 들어가 있겠죠. 물론 접속사가 데리고 다니겠죠. 예를 들어볼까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내가 쇼핑을 갈 수 없었어. I couldn't go shopping because of the heavy rain. I couldn't go shopping because it rained heavily. 뜻은 똑같습니다. 위의 문장은 because of라는 전치사 구를 써서 접속사를 쓰지 않은 절이 없는 겁니다. 밑에 문장은 because it rained heavily 라는 문장을 이룸으로써 절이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위의 문장 단문, 밑에 문장 복문 되겠습니다. 또 다른 예 들어볼까요? 그가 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해낼 수 있었어. He could make it despite many troubles. He could make it though he had many troubles. 똑같은 문장입니다. 위의 문장은 despite라는 전치사, 그래서 many troubles가 구, 절이 없는 겁니다. 단문 though 또는 although he had many troubles, 많은 어려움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라는 양보절을 넣어줘서 밑에 문장은 복문. 두 문장 뜻은 똑같고요. 또 다른 예 들어보겠습니다. 그녀가 너무 어려서 그 단어의 의미는 이해 못해. She's so young that she can't understand the meaning of the word. 그녀는 너무 어려. 그래서 그 단어의 의미는 이해 못해. 여기에서 so that, that 그래서 부사의 결과절입니다. That 뒤에 주어 서술어 있으니까 분명 절이지요. 이건 복문. 이걸 단문으로 바꿔볼까요? She is too young to understand the meaning of the word. 그녀는 그 단어의 의미를 이해하기엔 너무 어려워. 뜻은 똑같습니다. 그렇지만 밑에 문장에서는 주어 서술어를 데리고 가는 절은 문장 안에 존재하지 않죠. 위에 문장 복문, 아래 문장 단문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구와 절의 의미가 이해되셨다면 이제 단문, 복문의 의미는 별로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 생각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What's different? 뭐가 다르죠? 라고 물어보는 그 차이점을 아주 핵심 있게 한번 학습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킴벌리잉글리시 김경민이었습니다.